안녕하세요, 홍씨입니다. 오늘은 수능을 끝낸 수험생 분들을 위해서 운전면허 따는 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운전면허를 준비 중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운전면허증을 따기 위해서는 교통안전교육, 신체검사, 학과시험, 기능시험, 도로주행 이렇게 다섯 개의 과정을 이수해야 되고 세 가지의 시험을 통과해야 됩니다. 취득 방법으로는 학원을 등록하는 것과 직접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접수하고 응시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학원에 등록하면은 모든 과정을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편안합니다. 다만 비용이 서울 기준으로 평균 팔십만 원대 이상이기 때문에 부담이 클 수밖에 없다는 게 단점이고요. 반면에 면허 시험장에서 직접 방문 접수 및 응시를 하게 된다면 면허 취득까지 드는 비용이 약 십만 원 안팎이라 보다 저렴합니다. 물론 모든 절차를 독학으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바로 기능시험만 학원에서 배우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학원비를 최대 이십만 원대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즉, 안전교육과 신체검사, 학과시험은 혼자서 준비를 하시고요. 차를 직접적으로 조작하게 되는 기능시험 준비부터는 학원을 다니는 방법입니다. 기능시험 준비 단계에서는 엑셀과 브레이크, 핸들 등 실제 자동차의 기능을 배우기 때문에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있는 게 좋아요. 여기서 추가 팁을 드리자면 기능시험 연습까지는 학원에서 하고 응시는 면허 시험장에서 직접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응시료가 학원에서는 오, 육만 원 정도 하고요. 면허 시험장은 이만 오천 원이 듭니다. 이것도 절약을 할 수 있죠. 시험은 학원이나 면허 시험장이나 모두 감독관 입회 하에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어디서 하든 간에 합격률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기능시험을 통과하게 된다면 연습면허가 발급이 되고요. 이때부터는 운전면허 소지자가 동승한다면 도로주행까지 할 수 있습니다. 즉, 학원에서는 빠르게 운전 감각만 익히고 나머지 절차는 독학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면허 취득을 위한 첫 번째 과정은 교통안전교육입니다. 이거는 학과 시험에 응시하기 전 필수 교육이고요. 응시 방법은 안전운전 통합민원 홈페이지 내에서 신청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면허 시험장 현장에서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강료는 참고로 무료예요. 그리고 준비물은 신분증 하나입니다. 면허 취득 절차 중 가장 쉬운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교육에 참여하게 되면 한 시간 동안 교통안전과 관련된 영상을 시청하게 되고요. 이때 학과 시험에 나올 법한 유형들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신체 검사입니다. 신체 검사는 도로주행에 적합한 건강을 가지고 있는지 체크하는 단계입니다. 비용은 일 종이 칠천 원, 이 종이 육천 원입니다. 주로 면허 시험장에서 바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지만 지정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신체 검사 결과지를 받아서 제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신체 검사 때 검사하는 항목은 바로 시력인데요. 안경을 쓴 교정 시력 기준으로 일 종은 양안 영 점 팔 이상, 각 안 영 점 오 이상, 이 종은 양안 영 점 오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학과시험입니다. 학과시험이란 필기시험을 뜻해요. 응시 방법은 안전운전 통합민원 사이트에서 예약을 하시거나 면허시험장에서 응시 시간을 선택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용은 만 원이에요. 그리고 준비물은 응시 원서와 육 개월 이내 촬영한 증명사진 세 장입니다. 여기서도 꿀팁을 드리자면 교통안전교육과 신체검사, 학과시험은 하루에 몰아서 처리하시는 게 편안합니다. 이거는 예약을 잘 하시기만 하면 돼요. 아무튼 학과시험은 총 사십 개의 객관식 문제를 사십 분 안에 푸는 방식입니다. 문제 유형은 문장만 읽고 푸는 문장형 스물한 문항, 그림을 보고 푸는 일러스트형 여섯 문항, 사진을 보고 푸는 사진형 일곱 문항, 그리고 표지를 보고 푸는 안전표지형 다섯 문항, 동영상을 보고 푸는 동영상형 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험은 컴퓨터로 보고요. 마우스나 아니면은 터치스크린으로 체크하는 방식입니다. 일 종 보통은 칠십 점 이상 합격, 이 종 보통은 육십 점 이상 합격입니다. 학과 시험 준비는 문제집이나 어플, 유튜브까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참고로 저도 운전면허 필기시험 문제집을 집필한 적이 있고요. 기출문제 풀이 영상도 있으니까 위쪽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자, 네 번째는 기능시험입니다. 기능시험부터는 직접 차를 운전하기 때문에 가장 긴장되는 구간입니다. 기능시험도 학과시험과 동일하게 인터넷이나 현장에서 접수할 수 있고요. 응시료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일 종 보통은 수동 변속기가 적용된 일 톤 트럭을 사용하고요. 이 종 보통은 자동 변속기가 적용된 승용차를 사용합니다. 기능시험을 볼 때는 차량에 혼자 탑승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합격 점수는 팔십 점 이상, 제한 시간은 구 분 사십 초입니다. 시험이 시작되게 되면은 차량에 탑승을 해서 안전벨트 체결, 전조등, 방향지시등, 와이퍼 등 기초적인 조작법을 테스트하게 되는데요. 차량에 탑재된 지시기기의 음성에 맞춰서 제한 시간 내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차량이 출발한 이후에는 돌발 음성에 맞춰서 정지하는 돌발 정지, 경사로에 진입해서 잠시 정차했다 출발하는 경사로 코스, 신호 교차로 진입 전에 정지선 준수, 후진해서 주차하는 직각 주차, 교차로 신호에 맞춰서 좌회전, 제한 속도에 맞춰서 가속과 감속을 하는 구간으로 테스트 항목이 나뉘게 됩니다. 이 종 보통은 어려운 구간이 거의 없지만 일 종 보통은 수동 변속기를 다루기 때문에 시동 꺼짐이나 경사로 재출발 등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기능시험에 합격을 하셨다면 연습 면허가 발급이 됩니다.
임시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발급비는 사천 원이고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일 년 이내에 면허를 취득하지 않으면 효력이 상실된다는 뜻이에요. 이 연습면허 발급 후에는 도로주행 연습, 면허 취득 이 년 이상 동승자가 한 명 이상 탑승한 상태에서 가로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세로 십일 센티미터 이상의 청색 바탕에 노란색 글씨로 된 주행 연습, 이 표지를 운전석 유리창 아래와 뒷 유리창 중앙 상단에 부착하면은 도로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 같은 경우는 특약 등을 이용해서 일 보험으로 운전자 등록을 하시면 돼요. 가족이나 주변 도움을 받을 수 있으신 분들은 학원 외에 이렇게 자체적으로 준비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학원 등록자일 경우에는 도로주행 법정 이수 시간이 여섯 시간입니다. 보통은 삼 일 정도에 거쳐서 두 시간, 세 시간, 두 시간 이렇게 가장 많이 진행을 하십니다. 뭐 바쁘신 분들은 이틀 만에 몰아서 하시기도 해요. 여기서 꿀팁은 도로주행 연습 후에 어렵고 자주 감점되는 부분들을 오답노트로 만들어서 코스별 주행 영상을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도로주행입니다. 도로주행을 통과해야지 면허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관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로주행은 실제 도로에서 오 킬로미터 이상 정해진 코스를 주행하는 방식이고요. 운전 능력과 교통법규 준수 능력을 평가하는 단계입니다. 코스는 보통 A, B, C, D 이렇게 네 개 중에 랜덤으로 정해지게 되는데요. 시험 당일 어떤 코스가 당첨될지 모르니까 모든 코스를 외우시는 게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자, 시험이 시작됐다면 기능시험처럼 안전벨트 체결 및 차량의 기초 조작을 해야 되고요. 출발 후에는 채점용 태블릿의 안내에 맞춰서 주행하시면 됩니다. 도로주행에는 감독관 한 명과 참관인 한 명이 동승하게 되고요. 보통 A 코스의 도착지는 B, C 코스의 도착지는 D이기 때문에 B 코스나 D 코스가 당첨되신다면 앞 응시자가 운전하는 것을 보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됩니다. 참고로 도로주행 시험은 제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도로주행 중에 주 감점 요인은 기어 미중립, 사이드미러 체크 불량, 도로 정지선 위반 등이 있고요. 태블릿으로 자동 감점되는 요소들과 조수석에서 동승한 감독관이 수기로 감점하는 요인이 있기 때문에 꼼꼼히 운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십일 대 실격 요소가 있는데요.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등 자세한 거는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실격이 되게 된다면은 시험을 재응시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각별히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칠십 점 이상을 받아야지 합격입니다. 도로주행까지 합격을 했다면 이제 운전면허증을 발급받는 일만 남았겠죠. 면허증은 합격 후에 민원실에 가서 당일 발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준비물은 응시원서, 주민등록증, 육 개월 이내 촬영한 증명사진 한 장, 발급 수수료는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영문 면허증이 도입이 되면서 앞면은 한국어, 뒷면은 영문으로 된 면허증이 나오게 되는데요. 괌이나 싱가포르, 영국 등 약 삼십 개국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접수 후에 십 분 정도 기다리면은 면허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에서 합격하셨을 때에는 일, 이 일 후에 해당 학원에서 수령을 하시거나 당일 합격 증명서를 들고 근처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동일하게 주민등록증과 증명사진만 있으시다면은 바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운전면허 취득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렵게 운전면허를 딴 만큼 그동안 공부하고 배웠던 것들 잊지 않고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